유럽의 심장부가 불타고 있습니다. 러시아의 야욕이 우크라이나를 삼키고 전 유럽은 공포에 떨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러시아와 국경을 맞댄 폴란드. 그들은 지금 국가의 존망이 걸린 절체절명의 위기에 처했습니다. 그들에겐 당장 국토를 지켜줄 강력한 철의 방패가 필요했습니다. 그들은 필사적으로 외쳤습니다. 도와달라. 우리를 지켜줄 전차가 필요하다. 폴란드의 눈은 가장 먼저 형제라 믿었던 독일로 향했습니다. 레오파르트 전차를 달라. 하지만 돌아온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기다려라. 논의가 필요하다. 지금 당장은 안 된다. 자신들의 이익에 눈이 멀어 눈앞의 위협을 애써 외면했습니다. 폴란드가 피눈물을 흘리는 순간 독일은 명분과 절차를 따지며 시간을 끌었습니다. 이것은 방치가 아닌 사실상의 배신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세계 최강 미국은 어땠습니까? 물론 에밀 에이브람스, 강력한 전차입니다. 하지만 당장 내일 전쟁이 터질지 모르는 폴란드에게 삼 년 뒤에 주겠다. 유지비는 알아서 해라라는 대답은 절망 그 자체였습니다. 유럽의 그 어떤 나라도, 심지어 미국조차도 폴란드의 절규에 답을 주지 못했습니다. 모든 희망이 사라졌다고 생각한 그 순간 폴란드 국방부 장관은 마지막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지구 반대편의 한 나라에 전화를 겁니다. 바로 대한민국이었습니다. 혹시 한국은 가능합니까? 대한민국의 대답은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기다리게 해서 미안합니다. 이미 만들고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독일이 서류 작업으로 몇 달을 허비할 때 한국은 이미 초도 물량을 생산 중이었습니다. 미국이 삼 년 뒤를 약속할 때 한국은 세 개월 만에 K 이 흑표를 폴란드 바르샤바 항구에 내려놓았습니다. 이것은 기적입니다. 전 세계가 불가능이라 외쳤던 납기를 대한민국이 해낸 것입니다. 폴란드는 단순히 빠른 전차를 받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현존하는 최강의 괴물을 손에 넣은 것입니다. 독일 전차가 멈춰서 조준할 때 K 이는 시속 육십 킬로미터로 달리면서도 삼 킬로미터 밖에 동전을 맞춥니다. 어떻게? 이것이 바로 K 이에만 탑재된 에이아이 예측 조준 시스템입니다.
포수가 조준하는 순간 K 이의 에이아이는 적 전차의 영 점 오 초 뒤 움직임까지 예측하여 발사합니다. 이것은 조준이 아니라 확인 사살입니다. 미국 엠 일 전차가 네 명의 승무원을 필요로 할 때 K 이는 단 세 명. 빛의 속도로 포탄을 자동 장전하는 K 오토로더 기술. 이 기술을 탐낸 독일이 기술 이전을 요청했지만 우리가 단칼에 거절했습니다. 폴란드에 파견된 미군 기갑부대, 그들은 K 이의 성능 시범을 보고 망연자실했습니다. 당시 현장에 있던 한미군 사성 장군은 K 이의 기동 사격을 본 뒤 자신의 헬멧을 벗어 던지며 이렇게 외쳤다고 합니다. 맙소사. 우리가 지금까지 장난감을 타고 있었군. 저것이 진짜 탱크다. 그는 K 이의 조종석에서 내린 한국 엔지니어의 손을 잡고 끝내 눈물을 보였다는 비공식 보고까지 있습니다. 왜 미국은 이런 괴물을 만들지 못했는가 하는 자괴감의 눈물이었습니다. 이 소식에 러시아는 공포에 떨고 있습니다. 그들의 구식 T 시리즈 전차로는 K 이의 장갑을 뚫기는커녕 접근조차 불가능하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이제 엔에이티오의 방어선은 독일의 레오파르트가 아닙니다. 미국의 에이브람스도 아닙니다. 바로 대한민국의 K 이 흑표가 유럽의 평화를 지키는 강철의 수호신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한때 우리는 총 한 자루 만들지 못해 외세에 시달렸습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가 만든 강철의 심장이 전 세계의 자유와 평화를 지키고 있습니다. Made in Korea는 더 이상 가성비의 상징이 아닙니다. 그것은 신뢰이며 최강이고 승리의 상징입니다. 폴란드의 천대. 이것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루마니아, 노르웨이, 사우디, 심지어 미국 본토까지 전 세계가 K 방산을 애타게 찾고 있습니다. 가슴이 벅차오르지 않으십니까? 구독과 좋아요는 K 방산에 대한 자부심입니다.